일단 여러분들 첼시 한번 들어가 봅시다. 여러분들 첼하! 일단 스쿼드를 한번 조금만 보여드리면 여러분들 에투, 그 다음에 셉첸, 어 이렇게 돼 있는데 이 티아고 실바만 없어. 티아고 실바만 여러분들. 그래서 일단 팀은 존나 좋은데 윙백 국화를 다 얻었어요 여러분들. 근데 이거는 내가 이거를 지금 살려고 하고 있거든. 와, 근데 하한가에 누가 올려놨네? 산다고? 아니 근데 여러분들 이거 내가 이거 지금 은카 쓰고 있는데 이게 귀속이야 여러분들. 이거 딱 팔고 이렇게 하면은 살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이거 안 팔리거든 여러분들. 그래서 이거 터트려서 뭐 팔아야 된다 그러더라고. 그러면 뭐 일조라고 치자 여러분들. 지금 이제 이거까지 다 팔고 이런 거 받으면 한 육조 정도 될 것 같은데 삼조 더 있어야 돼? 아니 근데 이거 너무 안 나온다 이게. 이거 매물이 이게 없다. 이거 이거 사는 사람들만 많고. 그래 천천히 하자. 천천히 하는데 일단은 후보 선수 이거는 사긴 해야 돼. 어, 이 드록바 이건 사긴 해야 돼 여러분들. 이거 영입하긴 해야 되는데, 근데 성능은 여러분들 이거랑 이거랑 엘엔이 좋아 아니면은 이 첼시 드록바가 좋아? 왜 첼이 더 좋아 여러분들? 이게 이조인데 이게 일조인데 왜 어떻게 이게 더 좋을 수가 있는 거야? 어, 에이아이 참여도 뭐 그런 게 있어? 사무엘 에투 금카 어떠냐고요? 아 근데 이거 여러분들 미패가 이게 바르샤 미패라 가지고, 그리고 이거 짝발 아니야? 아니 내가 이거 아이콘 에투 왜 산 줄 알아? 이거 재평가 이거 한목에 들어가가지고 양발 된다던데? 그래서 산 건데? 오케이 일단 알겠습니다. 일단 공격 한번 뛰어봅시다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일단 여러분들 저 패드 적응하고 있기 때문에 존나 못합니다. 원래도 못하는데 개싸피린이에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그건 좀 이해해주시고, 일단 제가 패드를 샀거든요 여러분들. 은호가 이제 선물해줬는데 한번 야무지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프로 삼 부까지 찍었고, 야 월클 출신이라고? 상대? 어떻게 알아? 아 이 새끼 주차네. 아씨, 상대 전 시즌 월클이야? 뒤에 보라색이 있으면 월클 출신이야? 아 밑으로 주고 반대로 좀 줍니다.
사무엘 에토 동료를 바라봅니다.
그리고 뛰어가라 하고 더블유로 줘요. 다시 한번 위로 줘봐요.
조 콜.
다시 한번 위로 줍니다.
제임스의 선택은 어느 쪽일까요?
천천히 해봐, 천천히. 이런 걸 이제 조콜로, 아씨, 여기서 밑으로 주고. 그렇지. 애시앙이.
에시안 공 잡습니다.
예? 좋아요. 노린 건 아니지만, 어?
리스 제임스. 자, 만들어 볼 수 있는 좋은 상황.
여기 어떤데? 그렇지. 올려줘. 그렇지. 셉첸코.
무결점 스트라이커 안드레이 셰브첸코.
야 역시 벤치를 국화라서 어 크로스가 미쳤어요. 미쳤어요.
이번 내내 하이라이트 남아있습니다. 아주 멋진
<laughs> 자 이게 수비도 내가 조금 이제 조금 약간 유튜브를 좀 보면서 배웠는데 나가면 안 된대.
그런가요? 리플레이가 나오는데요.
나가면 안 된대.
그냥 헤더 우클이군요.
나가면 안 된대. 그냥 이렇게 있어야 된대. 이렇게 있어야 된대.
아주 멋진 헤딩이었죠.
하지만 이렇게,
슈팅 시도 엄청난 기술입니다. 멋진 골입니다.
이야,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
멋진 슈팅입니다.
나가야 되네요, 여러분들.
바로 이런 집요한 슈팅이 감독이 가장 원하는 슈...
나가야 돼요. 예.
졸라의 볼터치.
날개 올려주고 다시 한번 리턴. 그렇지. 굴리트가 어디로 줄 건데?
굴릿.
아, 아, 씨.
페리시치 던졌습니다.
야야야야야. 천천히 해.
페리시치 몸값에 비해서 정말 만점 활약을 펼쳐주는 선수입니다.
천천히. 어?
맞습니다.
안 돼.
속공입니다. 좋은 기회.
야!
오늘 골만 계속 출렁입니다. 경기를 재개합니다.
지금 너무 지금 토트넘 수비처럼 하고 있어. 그러지 마. 어? 어제 보여준 맨시티나 레알처럼 수비해야 돼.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벤치렐이 중앙으로 한번 줘보자. 그리고 여기서 다시 한번 애시앙이 다시 한번 줘. 그리고 여기서 제트디.
챔피언 아, 키퍼 아크로바틱.
아,
이런 선방 하나가 팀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올려주고. 아, 근데 조컬 헤딩이 나이스.
또 한 번 멋진 골이 슈트를 벌립니다.
뭐야 이거. <laughs> 이게 왜 들어가지? 저기 리디거 개빠르거든요.
네, 정말 슈팅이 매우 좋은 스트라이커죠.
접을 거야. 접는 거 예상해서 이렇게 태클 어떤데?
자, 택배 배달 하나 해야죠.
어? 접는 거 예상해서 태클 어떠냐고.
페리시치.
여기서도 리디거.
케인 수비 따돌렸어요.
굴리트. 아! 아! 어, 페달은 아니다. 다행이다.
상당히 좋은 득점.
아, 뭐야, 왜 이 대 이야? 아, 동점이 아, 아, 나 이기고 있는 게 아니었구나. 동점이었구나. 어? 나가, 나가, 나가! 나가! 그렇지. 후, 다행이다.
조코아.
위로 주고.
졸란데요.
어? 하, 야, 수비 너무 나간다, 진짜. 그러지 마.
이제 킥오프합니다. 감독이 선수들에게 뭘 주문했는지 봐야겠는데요.
천천히, 그렇지.
네.
제임스의 선택은 어느 쪽일까요?
바로 줘. 그리고 크게 올려줘.
찬스가 됐습니다.
안 아, 순간적으로 다이빙
아! 까비. 아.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히샤를리송.
어!
방어 능력 대단하네요. 키퍼 다이빙 캐치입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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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멋진 다이빙 캐.
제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아니, 어디다 던져?
전개하고 있는 페리시치.
나가줘야지, 나가!
손흥민 한 골 앞서 나갑니다. 깔끔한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아, 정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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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왜 이렇게 빨라?
자, 사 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서둘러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뭐 한 번 정도 공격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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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씨.
들어갑니다. 해리 케인.
아! 아. 아니, 근데 여러분들, 이거 진짜 농담하는 게 아니라 저 페드로 가망 없을까요, 여러분들? 예? 어? 야, 얘 못하는 애인 것 같은데? 그리고 맨유인데? 잠시만, 일단 엠씨 호날두. 아니, 다 은카긴 한데 썩은 은카들인 것 같은데? 썩은 시즌 은카들인 것 같은데? 와, 미친 나왔죠? 어, 이 맛에 제가 현질하는 겁니다. 예. <laughs> 이 맛에 현질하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어, 대꾸 안 해줍니다. 예, 대꾸 안 해줘요. 수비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네. 자, 갑시다.
잔프랑코 졸라.
자, 이 대 일. 아이씨.
좋은 터치죠. 에시앙.
여기 비었네요. 리스 제임스 존나 빠르거든요.
어떤 선택이든 가능한 위치.
국화라서. 어.
아, 좋은 공격 자,
이거 침투. 와우!
활동량 대단하죠.
반대 줍시다.
에시앙.
리스 제임스 개빨라요. 다시 한 번 더 주는 척하면서 리스 제임스에게 다시 줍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마이클 에시앙이라는 이름이 굳어졌지만 사실 가나 현지에서는 마이클 에시엔이죠.
그렇죠. 영어를 쓰는 가나의 이름이고.
그래서 아 바로 제트에 있어야 됐는데. 아 나니? 루이스 나니? 네가 나니를 쓴 지성이 형님을 안 써? 거의 이상호구만. 줄 데가 없지. 어? 너 줄 데가 없어.
지금 이 크로스 정말 좋네요.
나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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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준아. 나가지마!
크로스 넘겼습니다.
그러지마!
아, 찬스예요.
리디거한테는 안 되지 이 새끼야.
크로스
야야야야야! 막아 막아!
슛!
와!
키퍼 멋진 다이빙.
너는 이거 돈 안 써서 안 들어간 거야.
아, 정말 대단한 선수가 나왔습니다.
나, 내가 만약에 찼다? 내 선수로 찼다? 무조건 들어갔어.
이런 선방 하나가 팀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
돈 더 써. 나 말했어.
쇼!
이것도 너가 돈 안 써서 그런 거야. 내 선수로 차. 이거는 돈을 써도 안 나. 이것도 돈 안 써서 들어간 거야. 돈, 아씨 뭐해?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자, 호날두.
여기 어떤데?
자, 파이널 서드 진입하나요?
아, 아.
네, 기회죠. 자, 일단 네, 바로 이거죠.
안돼, 안돼!
정확히 헤딩 타이밍을 잡고 있었어.
야, 괜찮아. 전반전 나쁘지 않았어.
집중하는데요.
파악했어, 파악했어. 상대 그렇게 잘하지 못해. 너 이길 수 있어.
전반전보다 훨씬 더 재미있는 후반전.
보여줘.
펴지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해봅니다.
너 이 연패 하면 나 말했어. 돈 더 쓸 거야. 여기 비었네요?
자, 굴리트가 공을 잡으면 상대 선수들 긴장하죠.
아, 맞습니다. 월드 클래스의 최고봉 아닙니까?
확실히 때려야죠.
여기 어떻어요?
슛!
아, 너무 게이지 셌어.
아, 굴리트가 선수가 아닌데요.
어, 게이지 너무 셌어.
아쉽습니다. 루크쇼 빌드업에 가담합니다.
좋아. 이게 바로 에시앙이야.
장타한 피지컬의 루크쇼, 공수 밸런스가 아주 좋은.
야! 못 다쳐. 여기 너무 좋잖아.
잘 넘겼어요.
여기 너무 좋잖아.
로잉 패스. 크로스죠? 자, 크로스 기회가 상황을 살려야죠.
사무엘! 아, 씨, 야, 드록바를 써야 되냐? 나 크로스 많이 하는데? 록바 형이 주, 어? 이거, 아, 록바 살까, 그냥? 그렇지.
굴리트가 움직입니다.
여기 비었네!
자, 뚫어냈습니다. 찬스죠?
디디 어때요?
우겨가지고 안드레이 셰브첸코.
디디 어때요? 그러니까 디디, 그러니까 디디, 그러니까 디디 좀 침착하게 디디.
아, 정말 침착한 골입니다.
여기 또 비었습니다.
벤 칠웰 공 잡는 셰브첸코. 자, 아주 쉽게 수비합니다.
아, 이게 무슨 슛이야, 봉준아.
에드윈 반더사르.
그냥 디오 때리지. 무슨 씨 정면을 바라보고 제트디를 때리고 있어. 돈 더 써라.
베컴인데요.
<laughs> 여기 어떻습니까?
사무엘 에토가 받아줍니다.
조콜이 개빠르거든요. 근데 조콜이 중요한 건 뭔지 압니까? 여기서 제트디를 아, 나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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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지.
크로스 기회. 아, 지금 일 분 남지 않은 가운데 여전히 동점입니다. 양팀이 공격의 찬스죠. 들어갔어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아니 저 호날두 사고 싶네. 짜증나네. 저 호날두 왜 이렇게 좋아?
아, 그냥 리디거.
짜증나네. 아 제발. 아 나 이거 지면 승급 못해. 아! 아씨 승급 못했어. 아니 아니 이십 초 스쿼드인데 또 프로 삼 프로 갔네. 아 또 강등당했네. 아 진짜.
아, 나 진짜 잔류했네 진짜. 봉준아, 너 에투, 에투가 좀 잘 안 맞는 것 같아. 드록바를 사라. 맞아? 아, 여러분들 드록바 살까? 에투는 침투하는 애인데 너는 계속 크로스만 올린다고? 아니 여러분들, 저기 그 뭐야, 추천받는다. 뭐냐면 드로그바를 살까? 그래서 에투랑 같이 쓰는 거야 후보로. 아니면 그냥 계속 모아서 셉첸을 사. 와, 좋아. 둘 다 사라.
둘 다 써보는 거지. 셉첸 썼는데 지읒 같으면 팔고 다시 드록바 사면 되지요 형님. 아니 황족 첼시 스쿼드에 드록바 한 번도 안 써보는 건 좀 그런데 키읔 키읔. 에투도 잘 못 쓰는데 드록바로 피파 연습하고 셰우첸코 기억기억. 드록바 저강으로 맛만 보던가. 너가 못하는 게 아냐. 팀 기강 잡을 존테리 드록바 같은 tapping이 없잖아.
그치?
어차피 올해 할 건데 드록바 토레스 다 써보자.
진행시켜! 샀어!
시우는 미쳤겠지 성성고.
샀어! 영입했어! 샀어! 근본 샀어 여러분들.
잘했다 첼시 하는데.
와, 개간지. 와, 씨. 와, 드맨. 드맨! 일단 십으로 좀만 돌리고 쓰자. 인정? 형님들? 드맨 영입했습니다 여러분들.
시간 스타를 묶어주는 거 봐라. 이게 첼시지 키읔 키읔.
드맨 영입했어요. 드맨 진짜 사고 싶었었는데 드맨 영입했습니다.
우리 봉준이 클래스 갈지 바로 금카 키읔.
드맨 주장 줄게요. 드맨 주장 주고 십일 번도 달겠습니다 여러분들. 인정? 형님들? 근데 여러분들 드록바는 샀어야 됐어. 여러분들 후회 없어요 여러분들. 일단 써봐야 되겠지만 드록바 여러분들 출정식 한번 가볼게요. 일단 등번호를 십일 번 주고요.
이십만 원 그냥 하시죠.
<laughs> 미안한데 굴리트 형 록바 형으로 좀 바꿀게. 근본이야. 미안해 형. 솔직히 말할게. 형님이 첼시여서 뛰었을 때 보지도 못했어. 형 미안해. 드맨! 가보자. 드맨 한번 써볼게요 여러분들. 아, 근데 여러분들 이런 말씀드리면 뭐하는데, 아니 대한민국 국대팀이 왜 이렇게 많아 여러분들?
전반전 키커프입니다. 아, 현장에 많은 관중들의 환호.
아니 한 열 명 중에서 한 여덟 명은 다 국대인 것 같아.
하는
가성비 금카지.
자, 가봅시다 가봅시다.
선수죠. 대한민국 최고의 스트라이커로 발전할 수 있는 여지 분명히 있습니다.
자, 천천히 빌드업 해주고요. 자, 위로 주고요. 자, 더블유로 여길 줍니다.
골란데요.
다시 줘요.
마이클 에시엔
드맨!
드록바 공잡습니다.
예? 햄버거 먹고 뛰시나? 아니 왜 이렇게 뭐가 무겁지? 아니 드맨!
잔프랑코 솔라
아니
한단 멋진 기술입니다. 로빙 패스.
아니 왜 이렇게 뭐가 무겁지? 아, 내가 못 쓰는 건가?
적절한 타이밍에 공 그대로 돌파합니다. 수비 제칩니다.
아, 야! 아니 근데 생각을 해봐 봉준아.
골란데요. 드록바.
너 왜 드맨 사고 크로스를 안 하는 거야?
자, 추가 시간은 삼 분이에요.
그렇지. 너 크로스 하려고 드맨 샀잖아.
그렇습니다. 아직 두 팀에게 기회는 있습니다.
자, 바로 올릴 수 있습니다.
자,
크로스 하려고 드맨! 그걸 왜 바로 때려 졸라야.
아, 좋은 공격 기회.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아, 야, 아, 씨. 드맨! 드맨!
드록시.
드맨!
아쉽게도 아직 동점입니다. 앞서 나가기 위해서 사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기회는 정말 아쉽죠. 아, 선수들 감독, 팬들.
드맨 저색이 무친대였으면 최악이었는데.
조규성의 볼터치.
야야야야!
환상적인 마무리. 결승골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아, 이거 진짜 존나 못한다 진짜. 나 왜 이렇게 못하냐 진짜. 아, 또 졌어, 또 졌어, 씨, 또 졌어.
상준이 형질 계속하려고 주차하네. 똑똑하네.
아, 또 졌어. 잘 봐.